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V 뉴스 박은결입니다. 구월은 백로와 추분의 절기를 지나며 계절의 균형과 성숙을 보여주는 시기죠. 낮과 밤이 조화를 이루듯 우리의 신앙도 균형과 열매로 드러나야 하겠습니다. 구월 한 달도 믿음의 계절로 잘 보내시기 바라면서 구월 셋째 주 CTV 뉴스 시작합니다. 제백십 회 총회를 한 주 앞두고 교단에서 연일 기도회가 이어졌습니다. 어느 때보다 혼탁한 선거 양상 속에서 총회를 위해 간절한 마음들이 모였는데요. 뜨거운 기도와 함께 총회를 향한 외침도 더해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총회준비위원회의 총회를 위한 기도회와 전국 총대 특별기도회의 현장을 김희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월요일 아침 서울 충현교회에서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총회 준비위원회 위원들과 부총회장 장봉생 목사, 서울노회와 서대문교회 교인들이 함께한 제백십 회 총회를 위한 기도회입니다.
우리 총회가 수많은 도전과 난관과 어려움을 만났을 때도 독수리 날개로 업어 인도해 주셨던 그 주님께서 우리의 소망과 간구를 들으시고 백십 회 총회도 성총회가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회는 뜨거웠고 절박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총회 임원 선거의 파행 여파로 더 이상 분열과 다툼이 아닌 화합하며 협력하는 총회를 위해 간구했습니다. 이어 기도회는 제백십 회 총회가 열리는 충현교회 본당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회무가 진행되는 장소에서 성령님의 임재를 소망했습니다. 함께하는 정책총회를 기치로 교단 변화의 꿈을 키워온 총준위는 차기 총회장인 장봉생 목사를 위해 기도하며 백십 회기 총회의 순적한 출항을 염원했습니다.
총회를 하나님께 맡기고 주님 품에 안아주십사. 우리 총회장님 되실 장봉생 목사님을 품에 안아주십사. 전 총대들을 품에 안아주십사.
부총회장 장봉생 목사는 기도할 수 있어 감사하다며 제백십 회 총회가 오직 기도로 이끌림받는 성총회가 되길 기대했습니다.
백십 회 총회도 지금까지 그려왔던 것처럼 공교회로서 하나님의 총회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래서 우리의 모든 논의와 결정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전국교회에 유익이 되는 귀한 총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마음을 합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총회 만들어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총회를 위한 기도회는 다음 날에도 이어졌습니다. 호남 지역 총대들이 다수 참석한 총회 개혁을 위한 전국 총대 특별 기도회가 열린 겁니다.
오늘 우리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 모두가 권력욕으로 모인 것도 아니고 명예욕으로 모인 것도 아니에요. 우리 모두는 정말로 우리 총회가 정의롭고 공의로워서 정말 십자가의 신앙을 나타내는 그런 총회가 되기를 원하는 그 간절함이 우리의 영혼에 사무치기 때문에.
특별 기도회는 총회 선거관리위원회의 임원 후보 심의에 반발해 정의와 공의, 총회 정화와 개혁을 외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금년 선관위 문제는 불공정에서 나아가 특정인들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애를 쓰는 이 모습 앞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교단적인 갈등의 골을 크게 하여 성령의 역사가 보이지 않습니다.
총대들은 총회 현안과 함께 제백십 회 총회를 위해 기도함으로써 안정적이고 화평한 총회가 되길 기대했습니다. 기도회 후에는 임원 선거 관련 당사자들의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구월 십오일 선관위가 후보 탈락을 결정한 서만종 목사와 목사부총회장 후보 자격을 얻지 못한 고광선 목사는 자신의 입장을 밝히고 총회와 선관위의 변화를 촉구했습니다.
저는 입후보자가 아닙니다. 입후보자는 검증 대상입니다. 저는 후보자입니다. 당연직입니다. 선관위에서 저에게 해줄 일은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선거 규정을 읽어보시면 압니다. 서기로 추대해 주는 것. 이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이제 부총회장이 되고 안 되고가 이제 넘어섰습니다. 이제는 선거를 기점으로 우리 총회가 이러면 안 된다. 선거법에 의해서 후보들을 관리하고 이상이 없으면 총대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최선의 방법이고 이게 공입니다.
이 밖에도 특정 후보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며 선관위의 중립 위반을 주장하는 증언과 함께 선거 파행 정국에 대한 총대들의 의견이 개진되는 등 총회를 목전에 두고 기대와 우려의 열기가 더해가고 있습니다. CTV 뉴스 김희돈입니다.
예장합동총회 제백십 회 총회가 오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오 일간 서울 충현교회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총회의 회무 장소와 함께 총회 준비 상황을 간략히 소개해드립니다. 올해로 교회 설립 칠십이 주년을 맞은 충현교회는 이번 총회 개최가 여덟 번째로 제일 회 전국 목사장로 기도회를 열었던 유서 깊은 교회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 역삼역에서 도보로 십 분 거리로 접근성이 뛰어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총대 접수는 본당 일 층 코이노니아 홀에서 진행하며 총회 회무는 사천오백 석 규모의 본당에서 갖습니다.
상비부와 각종 위원회를 위한 소회의실은 제일 교육관에 준비돼 있습니다. 천육백여 명의 총대들을 위한 휴식 공간은 본당 일 층 코니카페와 제일 교육관 일 층 카페드림으로 마련되었습니다. 제백십 회 총회는 별도의 행사 없이 회무와 예배 중심으로 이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총회 기간 동안 매일 새벽 기도회가 열리며 이십사 일 수요일 저녁에는 총회장 이취임식이 예정돼 있습니다. 특히 이번 총회는 회무 준비와 운영 방식의 변화를 시도해 눈길을 끕니다. 지난해 호평을 받은 피디에프 보고서를 총대들에게 사전 배포해 효율성을 꾀하고 있으며 육 년 만에 전자투표를 도입함으로써 총대들의 의사를 명확히 파악할 계획입니다. 제백십 회 총회 역시 기독신문 씨티비의 이원 생중계로 진행됩니다. 기독신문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방대한 양의 총회 회무와 중요 결의사안들을 실시간으로 생생히 전해드립니다. 전국교회와 총대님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총회 이단 피해 대책조사 연구위원회가 이 년여의 노고 끝에 이공이오 이단 백서를 출간했습니다. 주의하라, 분별하라 라는 제목의 이번 백서는 정통 교리와 이단의 차이를 세심하게 짚고 다양한 연구자료를 수록해 성도들에게 실제적 경각심을 전하고 있습니다. 현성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총회 이단 사이비 피해 대책 조사연구위원회가 출간한 이단백서 주의하라 분별하라는 제백팔 회기부터 논의가 시작돼 제백구 회 총회 결의로 본격화됐습니다. 그러나 총회 차원의 지원 부족으로 난관을 겪다 백여 개 교회들의 동참과 전북 제일노회의 참여로 마침내 결실을 얻게 됐습니다. 이로써 총회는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 년에 이어 세 번째 이단백서를 발간하게 됐습니다.
이단 백서를 저희들이 이제 출판하면서 역점을 두는 그런 많은 부분들 가운데 하나가 신학적으로 우리가 이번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진행되면 좋겠다 해서 한국 교회가 많이 이단들이나 사이비에 미혹되고 있는 그런 현실 가운데 바른 신학 위에 교회들이 세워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면서 그런 역점을 두었습니다. 예.
위원장 설한선 목사의 말처럼 이단백서는 신학적 측면의 비중을 두어 이단 사이비에 대한 개념 정리와 연구자료, 이단 회심자들의 간증 등 크게 세 파트로 내용을 구성했습니다. 특히 이단 사이비 연구자료는 기존 백서의 오십팔 개 항목에서 육십일 개로 확대해 이천이십 년 이후의 이단 사이비의 현실성을 반영했습니다.
새롭게 등재된 이단 사이비 연구 대상은 강모 씨 외 오 명입니다. 반면 알파코스, 지투엘브, 가정교회는 이번 백서에는 등재되지 않았습니다.
새롭게 이단으로 의심받고 또 추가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총회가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또 있는가 하는 것들을 분명히 보여주면서 새롭게 등장하는 이단들에 대해서 충분히 경계할 수 있도록 그런 자료들을 제공해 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단 백서는 구월 이십이일 개회하는 제백십 회 총회에서 전국 총대들에게 배포되며 이후 총회 출판물을 통해 정식 판매될 예정입니다.
이단들이 이단 백서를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총회에서 한번 이단 결의를 해서 그게 시간이 지나면 모르거든요. 근데 이단 백서에 딱 올라가는 게 처음에 결의할 때만큼 더 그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단으로 인한 피해가 심화되고 있는 지금 교단이 발간한 이단 백서가 전국교회와 성도를 보호하는 중요한 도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CTV 뉴스 현성혁입니다.
다음 주 교단의 주요 일정입니다. 유암 화명, 어두운 버들숲 사이로 꽃이 피어나듯 어려움과 막힘이 계속되더라도 뜻밖의 길과 희망이 나타난다 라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제백십 회 총회는 임원선거 파행으로 큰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의 많은 순간이 그러했듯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길이 열렸고 갈등 속에서도 화해와 회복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이번 총회 또한 그 길을 가리라 믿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는 유암화명의 지혜가 천육백사십육 명의 총대들 마음속에 부어져 총회의 새 길을 열어가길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CTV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는 제백십 회 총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